안녕하세요. 마트직원입니다. 추운 겨울이 찾아올 때면 어김없이 생각나는 붕어빵, 그리고 집에서 먹는 군고구마, 출출할 때 찾아 먹는 호빵까지 살찌기 쉬운 계절이 찾아왔습니다. 요즘에는 이러한 음식들을 꼭 겨울이 아니더라도 집에서 조리할 때 전자레인지 덕분에 손쉽게 해먹는데요. 냉동식품이나 냉장고에 보관해둔 냉장 음식을 쉽게 데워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 년대에 들어와서 에어프라이어가 등장하면서 뜨거운 공기로 내부에서 음식을 익히는 새로운 주방가전이 대중화되었는데요. 쉽게 말해 작은 버전의 오븐이라고 할 수 있고, 이 덕분에 가정에서는 치킨이나 감자튀김, 삼겹살, 군고구마, 베이킹까지 다양한 요리를 더 쉽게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조리 시에 기름을 둘러 사용하면서 기존보다 더 적은 양의 기름을 사용하게 되었고, 전자레인지 사용 시 아쉬운 부분과 직접 요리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해결하는 장점으로 사랑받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구매 시에는 어떤 에어프라이어를 선택해야 하는 걸까요? 처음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가장 중요한 부분인 가격이나 그리고 용량은 얼마를 선택해야 할지, 어떤 기능이 내 주방 스타일에 맞을지 궁금하신 부분이 많을 텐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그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에어프라이어의 추천 모델 또한 소개해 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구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제품에 대한 정보는 영상 아래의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클릭하셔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에어프라이어를 선택하실 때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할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것은 바로 용량, 조리 스타일, 그리고 편리함입니다. 첫 번째 용량. 에어프라이어는 보통 작게는 육 리터 정도에서 크게는 십 리터 후반까지 제품이 나오는데요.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 혹은 그 이상인 경우나 얼마나 자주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의견에서는 일 인 가구여도 되도록이면 큰 용량을 구매하시기를 권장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아무래도 작은 제품은 크기의 한계 때문에 조리하는 가지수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냉동 피자를 구매한다 하더라도 한 번에 넣을 수 없어서 해동 후 분해시켜 넣어야 하는데요. 하지만 남은 음식을 데워 먹는 용도로 쓰신다면 작은 사이즈도 충분한 용량입니다. 두 번째는 조리 스타일. 앞서 말한 에어프라이어의 용량에 따라서 바스켓형과 오븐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바스켓형은 사이즈가 작을 뿐이지 충분히 모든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중간 조리 시에 열어서 위아래를 뒤집어줘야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반대로 오븐형의 경우 크기가 십 리터 이상이 되면서 비교적 넓은 면적을 사용할 수 있으며 삼겹살을 굽거나 이 단이나 삼 단을 사용하면서 베이킹 시에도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오븐형 에어프라이어가 나오면서 두 가지 기능을 함께 사용하시려는 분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편리함. 역시 무엇이든 사용하고 나면 설거지가 가장 귀찮은 부분인데요. 에어프라이어는 기름을 적게 사용하지만 그럼에도 사용 후 세척이 중요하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가기도 합니다. 바스켓형의 경우 분리형과 일체형으로 나눠져 있어서 세척 시 고려 대상이며 오븐형의 경우는 아무래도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하기 때문에 세척 범위가 늘어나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조리 과정 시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지도 신경 쓰이는 부분인데요. 에어프라이어가 작동되는 동안에 얼마나 익었는지 자꾸 열어보게 되는데 유리로 전면 처리가 되어 있다면 조리하는 동안 지켜볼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그렇다면 소개해드린 세 가지의 고려사항을 모두 가지고 충족하고 있는 좋은 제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구매하실 때 절대 실패 없는 가장 많이 팔리는 제품 딱 세 가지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아이닉 에어프라이어 십육 리터입니다. 넉넉한 십육 리터 제품으로 오븐형을 갖추고 있어 어떤 요리도 가능한 만능 제품입니다. 에어프라이어에 있어서 민감한 부분일 수 있는 내부 소재를 전부 스테인레스 즉 올스텐으로 변경하면서 불안 요소를 제거했는데요. 조리 시에 가장 적절한 속도인 이천오백 알피엠으로 회전팬이 돌아가며 겉바속촉을 유지해줍니다. 특히나 따로 예열 시간이 필요 없으며 오중 나선형 파워 열선으로 순간적으로 이백 도씨까지 고속 히팅이 가능한데요. 십육 리터의 용량 덕분에 내부 길이는 삼십 센티미터에 달하며 삼 단으로 한꺼번에 조리가 가능합니다. 넓은 면적 덕에 통삼겹을 굽거나 피자 한 판도 넉넉하고요. 사용 시 안전을 위해서 자동 전원 차단 시스템과 문을 열고 닫으면 자동으로 조리 설정이 유지되는 메모리 기능까지 추가되었습니다. 에어프라이어의 가장 위험한 부분은 바로 뜨거운 열일 텐데요. 쿨 다운 하우징 기술로 겉면의 열을 낮추면서 강화 내열 유리와 함께 전면 손잡이는 뜨겁지 않습니다. 구매 후기에서는 사용 후에 에어쿨링 기능을 사용하면서 음식 냄새도 줄여주고 매일 다른 요리를 할 수 있다는 좋은 평을 남겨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필립스 에어프라이어 육 점 이 리터입니다. 바스켓형 에어프라이어로서 일 인이나 이 인 가구에 적합한 사이즈인데요. 필립스만의 특허 기술인 회오리판으로 적은 사이즈여도 내부 열순환을 빠르게 만들어줍니다. 최대 오 인분까지 조리 가능한 바스켓 사이즈가 제공되며 버튼 하나로 다섯 가지 요리가 쉽게 조리되고 메뉴에 따라 일곱 가지 선택도 가능합니다. 특히나 이 제품의 경우 논스틱 코팅 처리로 음식이 달라붙지 않으며 세척 시에 본체와 간편하게 분리되면서 식기세척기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폰을 쓰시는 분들에게 제공되는 어플을 통해 에어프라이어를 설정 및 작동이 가능한데요. 조리 시 뒤집어야 할 때를 미리 알려주고 완료 시까지 챙겨주는 스마트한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쿠쿠 에어프라이어 십사 리터입니다. 오븐형 제품으로 역시 십사 리터의 넉넉한 용량인데요. 밥솥으로 유명한 쿠쿠의 제품이기에 더욱 신뢰가 가는 부분입니다. 이 제품은 특히나 스테이크를 즐겨 드신다면 아주 유용할 것 같은데요. 셰프 스틱이라는 제품이 추가되면서 스테이크의 온도를 알 수 있고 전용 모드를 통해 토마호크 안심 티본 양고기까지 고급스러운 요리를 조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나 가장 사랑받는 부분은 로티세리인데요. 로티세리란 요리를 꼬치에 끼워서 삼백육십 도를 돌리며 조리하는 구조입니다. 에어프라이어 안에 통이 돌아가면서 육즙을 유지해주면서 겉바속촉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최대 이백 도씨의 고화력 열순환 방식을 제공하며 총 서른 가지의 메뉴와 오븐과 베이킹 토스트까지 모두 가능한 다섯 가지 조리 기능이 있습니다. 에어프라이어 사용 시에는 소음 또한 중요한 부분인데요. 사십칠 데시벨의 비교적 저소음을 제공하며 밖에서 조리 과정을 볼 수 있는 투명 조리창과 사용 후 열을 식혀주는 쿨링 시스템, 그리고 각 조리별로 필요한 조리도구까지 넉넉하게 제공해줍니다. 이상으로 에어프라이어 추천 모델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초반에 말씀드렸던 에어프라이어 구매 시 고려사항을 모두 포함한 좋은 제품들입니다. 영상에서 못다한 추가적인 기능과 실사용 후기들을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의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클릭하시어 최대한 많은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구독해 놓으신다면 앞으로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